인문학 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3단 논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썸네일에 3단 논법은 무엇인가 이렇게 됐는데 들어와 보니까 범주적 3단 논법 이렇게 돼 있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3단 논법이 범주적 3단 논법입니다. 영어로 하면 categorical syllogism이라고 합니다. 이 syllogism, 3단 논법은 세 가지 3단 논법이 있는데요. 3단 논법을 대표하는 것은 범주적인 categorical한 3단 논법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3단 논법이란 가장 단순한 형태의 논증입니다. 예, 저번 시간에 논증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면서 이 얘기를 자세히 했습니다. 논증은 참인 전제가 결론을 추론해내는 그러한 논리 형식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논증의 한 종류입니다. 예, 논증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논증이란 참인 전제가 추론을 해서 결론을 support하는 거죠. 그게 이제 논증인데 그 중에서 가장 단순하고 잘 우리에게 알려진 그러한 논증이 3단 논법이다. 이걸 이제 한국어로 번역을 할 때 이제 오래전에 이게 번역이 됐겠죠. 그래서 이제 syllogism을 3단 논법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3단 논법은 우리에게 알려진 거는 이 명제, 결론과 전제 다 명제의 종류죠. 이 명제가 세 가지가 있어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해서 3단 논법 그랬는데 사실은 세 개의 명제로 구성될 필요는 없습니다. 예, 네 개도 되고 다섯 개도 되고 논리적인 순서만 맞으면, 형식만 맞으면 3단 논법이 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뭐 90% 이상은 세 가지의 명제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그냥 3단 논법 이렇게 해도 아무 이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종류의 3단 논법이 있습니다. 하나는 categorical 한 거, 범주적. 하나는 conditional. conditional은 조건적이라는 것으로서 if, then, 만약 뭐뭐 하다면 뭐뭐, 그거에 해당하는 3단 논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언적. 이건 이제 disjunctive syllogism이라고 하는데요. 이 disjunctive라는 말은 either or, 그래서 이렇거나 저렇거나 선택이 이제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경우, 그런 거를 이제 disjunctive라고 영어로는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초점은 요 categorical한 거, 이 범주적, 요거를 이제 우리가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3단 논법은 그 스타일로 보면 이게 deductive argument. 일단 categorical syllogism을 왜 categorical이라고 하느냐? 왜냐하면 이 카테고리가 딱 정해져 있어서 그래요. 그래서 요 categorical syllogism은 요 정확한 조형이 딱 정해져 있어요. 요거를 이제 카테고리라고 할 수도 있고 폼이라고 할 수도 있고 figure라고 할 수도 있고, 여기서 논리학 교과서에서는 보통 이제 figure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요 네 가지의 이 structure, 형태, 조형, 형식, 요 카테고리, 논리의 전개랑 순서가 딱 요렇게 네 가지밖에 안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popular한 거 거의 뭐 90%가 넘죠. 그거는 조형 1, 여기 맨 오른쪽에 있는 요거가 이 categorical한 3단 논법의 대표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바로 이겁니다. 이걸 한번 해보면요. 저번 시간에 모든 사람은 죽는다 이렇게 했잖아요. 예. 그런데 옆집 아저씨는 사람이다. 그런 거로 땡땡땡 결론이 옆집 아저씨는 죽는다. 예, 이렇게 됐죠? 그러면 모든 사람 요거를 M이라고 해보죠. M. 근데 사람 여기 하나 또 있죠? 똑같죠? M이죠. 사람 사람. 그리고 죽는다. 요거를 P라고 치고 옆집 아저씨를 S라고 한번 쳐봅시다. 그러면 M이 P면 모든 사람은 죽는다. 근데 옆집 아저씨 S가 사람이다. 요걸로 가잖아요. 사람이 M이니까. 그러면 어떻게 되죠? S가 M으로 가는데 그 M은 P로 가니까 예, 여기 M이 지워졌잖아요. 이게 방정식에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죠. 그러면은 남는 게 S랑 P가 남잖아요. 그런 거로 S가 여기 아저씨였죠. 아저씨는, 옆집 아저씨는 P 죽는다. 이렇게 되죠. 이게 바로 조형 1에서 나오는 MP, SP. 그래서 M이 서로 cancel out이 돼서 지워지면 SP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좀 더 고급된 형식으로 발전이 되면 기하 논리로 가는 거고 수학 논리로 가는 겁니다. 그거를 우리가 categorical한 syllogism 여기서 볼 수가 있죠. 예. 그럼 요걸 좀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조형 1을 하는 겁니다. 이게 거의 뭐 90%가 넘습니다. 여기 보면 모든 사람은 죽는다. 옆집 아저씨는 사람이다. 이게 P1, P2 결론. 그러므로 옆집 아저씨는 죽는다. 요 모든 사람 요거를 여기 조형에서 그림에서 본 M으로 표현을 했죠. 이 이유가 뭐냐면요. 영어로는 요거를 middle term 그렇게 해요. 중간 용어다. 그래서 중간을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보면 요 P1에 모든 사람의 사람이 있죠. 근데 P2에 옆집 아저씨는 사람이다. 사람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요 사람 사람이 요 단어가 이 앞에 전제랑 뒤에 전제에 겹쳐 있잖아요. 그래서 요게 이제 요 앞에와 뒤를 연결해 준다. 중간에서 다리를 놓아준다. 그래서 이제 middle term이라고 쓰는 겁니다. 그래서 middle term은 똑같은 단어가 위아래에 딱 보이면 그게 middle term입니다. 그리고 이 결론을 보면요. 옆집 아저씨랑 죽는다란 말이 있죠. 근데 이제 여기서 제가 색깔로 보면 이 죽는다 요거는 연두색으로, 옆집 아저씨는 옅은 주황색으로 제가 칠했죠. 결론에서 옆집 아저씨는 죽는다 그럴 때 이 옆집 아저씨 요거가 주어고 죽는다가 술어잖아요. 주어가 이제 영어로는 subject고 술어가 predicate입니다. 그러면 이제 subject predicate, 주어 술어가 이렇게 돼 있죠. 이 3단 논법에서 이 술어가 술어가 되는 term, 그거가 바로 major term, 주요 term이라고 합니다. 주요 용어. 그리고 주어가 되는 term, 그거가 minor term, 보조 또는 부속 용어 정도 되겠죠. 여기 보면은 요 첫 번째의 전제에 이 major term이 결론의 술어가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지금 제가 외우라 그러는 게 아닙니다. 절대로. 그냥 구조를 설명할 뿐입니다. 예, 더 중요한 거는 예를 통해서 계속 보다 보면 이게 그냥 외워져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머릿속에 딱 이렇게 돼버립니다. 그럼 이제 그게 말할 때도 그런 식으로 말하겠죠. 예, 그거를 이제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3단 논법이 조형 1에서 이 첫 번째 전제랑 두 번째 전제는 질적으로 틀려요. 이 첫 번째 전제는 항상 일반적인 전제여야 됩니다. 일반적 또는 절대적. 그래서 이거를 뭐 general main premise 이렇게 얘기하는데 보통은 처음에 나올 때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다 동의하는 그러한 전제를 써야 됩니다. 3단 논법 처음에는. 이 조형 1에서는. 그래서 모든 또는 일반적이라는 말이 들어있거나 아니면 안 들어있어도 그거를 그냥 생략하고 쓰는 경우로 보면 됩니다. 여기 보면 이제 모든 사람은 죽는다. 이건 모든 사람이 다 동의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진리인 명제가 될 수밖에 없죠. 처음엔 항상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됩니다. 3단 논법은. 그리고 두 번째 구체적인 전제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모든 사람이 다 동의하는 그런 일반적인 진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자신이 논증을 피고 싶어하는 그 대상을 딱 정하는 겁니다. 옆집 아저씨죠. 옆집 아저씨가 뭐 사람 이름으로 든다면 뭐 철수가 될 수도 있고 민규가 될 수도 있고 태희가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죠. 그래서 그게 첫 번째 전제와 두 번째 전제가 이러한 형식으로 middle term이 첫 번째 전제는 앞에 나오고 middle term이 두 번째 전제는 뒤에 나오고 그리고 첫 번째 전제는 일반적인 절대적인 진리인 명제로 시작을 하고, 두 번째는 이것도 물론 진리인 참인 명제여야겠죠. 하지만 구체적인 내용을 가지고 있는 전제를 사용을 해서 추론이 어떻게 되냐 하면 진리인 추론으로밖에 될 수 없다. 예, 진리인 추론은 옆집 아저씨는 죽는다. 이건 진리죠. 예, 요게 바로 categorical한 3단 논법의 조형원, 우리가 가장 익숙한 그 3단 논법의 유형입니다. 예, 그러면 얘를 통해서 한번 요거를 practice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맷에 맞도록, 이 조형에 맞도록 제가 이제 옆에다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 봤습니다. 모든 포유류에는 콩팥이 있다. 그럼 포유류, 짝대기, 콩팥. 이 말이죠. 고래는 포유류이다. 고래, 포유류. 그럼 여기서 첫 번째는 일반적, 절대적 명제여야 되기 때문에 모든, 모든이 나왔죠. 그리고 모든 포유류는 콩팥이 있다. 그거는 일반적인 진리이죠. 그리고 고래는 포유류이다. 이건 제가 지금 논증을 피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쓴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포유류, 포유류가 middle term이죠. 반복이 되고 있죠. 그럼 요거를 cancel out 딱 시키죠. 그러면 뭐가 남죠? 고래가 남고 콩팥이 남으니까 고래, 콩팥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수학입니다. 사실은 논리라는 것은 언어 논리, 수학 논리가 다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철학자 칸트 같은 경우는 그 speculative reason이랑 practical reason 같은 걸 나눌 때 이 practical reason은 실천이성이고 speculative reason은 pure reason이라고 해가지고 순수이성이죠. 순수이성과 실천이성 차이는 뭐냐? 칸트는 똑같다 그래요. 왜냐하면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랬습니다. 실천이성은 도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실천이성인데 그거는 순수이성의 하나의 실용적인 적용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순수이성의 하나의 extension이다. 그냥 그렇게까지 얘기해요. 예, 그 얘기에 그 말에 저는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계속 한번 해보죠. 모든 자동차는 바퀴가 있다. 모든 들어갔죠? 자동차 바퀴. 나는 차를 가지고 있다. 요거를 형식을 이렇게 조형에 맞게 말을 좀 바꿔보죠. 똑같은 의미지만 내 차는 자동차다 이거죠. 나는 차를 가지고 있다 이 얘기가. 그러면 내 차가 자동차. 자동차 자동차가 cancel out이 딱 되죠. 그죠? 그럼 남는 게 내 차, 그 다음에 바퀴 이렇게 딱 남죠. 그럼 결론이 내 차는 바퀴가 있는 거죠. 모든 포유류는 척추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모든 포유류, 모든이죠. 짝대기, 척추.
모든 영장류는 포유류이다. 모든 영장류, 짝대기, 포유류. 원숭이는 영장류이다. 원숭이, 짝대기, 영장류. 요건 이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3단 논법이 꼭 세 가지일 필요는 없죠. 그래서 만약에 3단 논법이 우리나라에 조금 늦게 들어왔을 경우 이런 걸 다 알았다면 번역하는 사람이 3단 논법이라고 하질 않았겠죠. 왜냐하면 꼭 명제가 세 개일 필요는 없으니까. 뭐 하지만 이거는 뭐 그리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이제 포유류가 있죠. 포유류, 포유류 cancel out 시키죠. 영장류, 영장류 또 cancel out이 되죠. 그러면 남는 게 원숭이 남고 척추 남죠. 그대로 내려오죠. 그러면 원숭이는 척추동물이죠. 그러니까 이게 전제 1, 전제 2, 전제 3 다 참인 전제죠. 그리고 형식에 딱 맞으니까 결론은 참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요거는 잘된 논증이죠. 다 잘된 논증입니다. 이게 잘된 논증만 제가 지금 소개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계속 해볼까요? 도로가 얼어있을 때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예, 요거는 조금 복잡해 보이죠? 근데 요것도 이렇게 이 조형대로 한번 우리가 만들어 보죠. 도로가 얼다. 지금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짝대기 운전 위험. 그죠? 근데 오늘 도로가 얼어있다. 오늘 짝대기 도로 얼다. 그럼 앞에서 도로 얼다, 도로 얼다. 이게 지금 middle term이죠. 그럼 cancel out 시킵시다. 그럼 뭐가 남죠? 오늘이랑 운전 위험이 있죠. 그럼 결론이 어떻게 돼요? 오늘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이렇게 되죠. 예. 이 글을 읽어볼까요? 도로가 얼어있을 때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오늘 도로가 얼어있다. 그래서 오늘 운전하는 것은 위험하다. 거의 수학이죠? 마지막 걸 한번 봅시다. 비겁한 영웅은 없다. 예. 요것도 요 이제 조형에 맞게 한번 써보면요. 모든 경우에, 그죠? 일반적인 경우에, 모든 경우에, 모든, 이 첫 번째는 항상 사람들이 다 동의를 하고 있는 controversy를 하지 않은 그런 전제를 사용해야죠. 그죠? 그러면 비겁한 영웅은 없죠. 그럼 모든 경우에 비겁한 사람은 영웅이 아니다. 여기서 이제 물결 표시를 제가 했잖아요. 제가 이런 것을 가끔씩 소개를 시켜 드릴 겁니다. 요 물결은 이 논리학 기호에서 not, 아니다, 부정 그겁니다. 그럼 여기서 비겁 짝대기 물결 영웅이죠. 그 물결은 영웅이 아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러면 비겁한 사람은 영웅이 아니다. 그죠?
어떤 병사는 비겁하다. 어떤 군인 비겁해요. 그럼 어떻게 되죠? 비겁, 비겁 지어지죠? 그러면 어떤 군인은 영웅이 아니다. 이거 물결 보이시죠? 그럼 요걸 이제 옆에를 읽어봐도 비겁한 영웅은 없다. 어떤 병사는 비겁하다. 그러므로 어떤 병사들은 영웅이 아니다. 예, 재밌죠? 요게 3단 논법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리고 정확히 좀 전문적으로 말한다 하면 categorical한 categorical syllogism에서 조형 1입니다. 그러면 조금만 깊게 알아보겠습니다. 조금만 깊게. 제가 왜 처음에 이 네 가지 조형이 있는데 조형 1을 제외한 조형 2, 3, 4는 거의 나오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냐 하면요. 이게 한국어에서는 이 조형 2, 3, 4가 나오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아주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그 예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보면 이제 요 비겁한 영웅 없다. 요거를 이제 요 색깔을 이제 오렌지 색깔로 이렇게 했죠. 한번 보죠. 정말로 비겁한 영웅은 없다. 비겁한 사람은 영웅이 아니다. 이 얘기죠. 그래서 논리 기호로 비겁, 짝대기, 물결 영웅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어떤 병사는 비겁하다. 그러면 어떤 병사, 어떤 군인 비겁. 그래서 이제 비겁, 비겁 이렇게 해서 남는 게 어떤 군인이랑 영웅이 아니다. 요게 이 조형 1이랑 딱 맞았죠. 근데 영어로는 이 조형 1이 안 되고요. 조형 2가 돼버립니다. 왜냐하면 보시죠. 영어로 비겁한 영웅은 없다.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No heroes are coward 이렇게 합니다. 이 no가 이 앞에 나왔죠. 이 are가 짝대기잖아요. 그럼 보세요. 비겁한 영웅은 없다는 한국말로 비겁이 나오고 먼저 그 다음에 영웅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데 영어로는 영웅이 아니고 그것이 비겁이다 이렇게 돼요. 그럼 이게 영어 사용자와 한국어 사용자랑 논리가 틀리나? 근데 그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게 아니라 이 조형 방식이 조합이 틀린 거예요. 하지만 똑같은 논리입니다. 그래서 이 premise 2를 보죠. 그러면 some soldiers are coward. 이거는 이제 똑같아요. 어떤 병사는 비겁하다. 순서가 같죠. 한국말이랑 영어랑. 그러면 영어로도 어떤 군인, some soldiers, 는 비겁하다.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보세요. 이 조형 1에서는 앞에 비겁, 비겁 들어가서 이게 조형 1에 딱 맞아 떨어졌죠. 그래서 cancel out 했죠. 그럼 영어로 보면 비겁이 여기가 있잖아요. 비겁, 비겁. 그럼 조형 2가 돼요. 그래서 MM 있죠. 그럼 요렇게 cancel을 시켜요. 요렇게 cancel이 될 경우는 조형 2에서 보듯이 요 S, 군인이 요로 오고 여기 영웅이 아니다. 요게 술어, predicate으로 와요. 그래서 어떤 군인은 영웅이 아니다. 그래서 여기에 조형 2, 조형 3, 조형 4는 이 Indo-European language에 적합하고 한국어로서는 거의 일어나기가 힘듭니다. 제가 왜 근데 확실히 한국어에서는 일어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냐면요. 제가 이걸 다 해본 적이 없으니까 조형 2, 조형 3, 조형 4가 이게 한국어에 해당이 될까? 이건 제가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거의 90% 이상 이런 일은 한국어에 일어나지 않는다 이겁니다. 그럼 여태까지 categorical syllogism, categorical syllogism에 대해서 했고 조형 1에 포커스를 맞춰서 syllogism이 뭔지를 알아봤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 categorical syllogism을 배웠으니까 이것이 명제의 참 그리고 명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 논증을 논리 검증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파트였잖아요. 그 부분이랑 3단 논법이랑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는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인문학에 관해 답을 원하시는 질문이 있다면 댓글 말고 이메일 lifeacademylearning@gmail.com으로 보내주시면 영상을 통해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